그 얘가 그 메모리가 이게 열여섯 개씩 되는 거야. 열여섯 개씩. 십육 비트 컴퓨터야. 이렇게 여덟 개, 그지? 그러면 열여섯 개 이렇게 이렇게 메모리가 되는 거야. 메모리가 이게 십육 비트 씨피유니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실제는 주소가 뭐야? 얘가 만약에 어, 뭐 W 지금 이제 저쪽에서는 영영, 아, 아, 뭐 영, 영 점 영영에서 예, 어, 얘가 W 영 점 영영이야. 어, 여기서 얘가 지금 W 영, 영영이고 메모리가. 그러면 그 다음 얘가 뭐냐면 그 다음 뭐겠어? W 영, 일인 거야.
영,
오케이? 어, 그러면 얘는 W 영영에 영영이야. 그리고 이쪽은 W 영영에 뭐야? 이렇게 영, 일이고. 무슨 말이지? 그래서 얘가 W 영영에 십오.
십오,
영부터 시작하니까. 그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네,
<clears throat> 이해되겠지? 그래서 영, 일. 근데 이제 그 미쯔비시 같은 경우는 얘가 엠 제로, 엠 일, 엠 이, 엠 십오, 엠 십육 이렇게 주소를 그 약속한 거야.
네,
그러니까 약간 다르지, 그지?
네,
어. 근데 실제 하드웨어 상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 비트 메모리는 없어. 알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재 그 헷갈릴 필요는 없고, 어쨌든 W는, W의 메모리는 비트 처리를 하기 위해서 어, 명령어들을 많이 만들어 놓은 거야. 이 PLC 명령어들을. 그래서 그냥 이, 이거는 그 W, 어, 비트 명령이야. 그럼 얘는 어디에 있는 메모리야? 이 더블유 일 점 영영이라는 메모리 어디에 있는 메모리?
PLC,
그렇지. PLC 안에 있는 메모리. 그러니까 얘가 얘한테 이렇게 해놓으면 이, 얘, 얘 터치가 그 뭐지? 그 <clears throat> 걔한테 어떻게 돼? 피엘씨한테 야, 이 메모리 값 줘. 읽어줘.
어, 그 알려줘, 알려줘. 계속 주기적으로 하는 거야. 그럼 계속 뭐 초당 열 번 뭐 이렇게 이 설정하면 이것도 할 수 있을 거야. 빨리 <clears throat> 느리게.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값을 계속 읽어서 그 값이 영이면 일이면 <clears throat> 그 데이터를 그냥 화면에 표시해 주는 것밖에 없어. 오케이? 어, 쓰기 주소는 얘가 지금 현재 램프니까 쓸 수 없지, 그지?
네.
여기서 마우스 입력을 받을 게 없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제 얘 같이 이제 그거 하는 거면 버튼 같은 경우는 더블유 이 점 영에서 읽을 수도 있고 쓸 수도 있는 거야.
네.
오케이? 어, 그래서 이 더블유 이 점 영일이라는 이 메모리 값이 읽어서 항상 표시를 해.
네.
그래서 피엘씨에서 이 값을 바꿀 수도 있어. 이해하지?
네.
어, 바꾸면 얘도 램프처럼 표시가 돼.
네.
어, 그리고 어, 이 용도로 쓴 거는 버튼으로 만든 용도는 뭐냐면 주로 피엘씨보다는 터치해서 쓰겠다는 얘기거든. 어, 오케이? 어, 그런 거야. 그래서 쓰기 주소는 똑같이 되는 거야. 입력되는 거 똑같이. 이해되겠지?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비트 상태 전환은 toggle. 이건 뭐냐면 한 번 눌리면 얘가 on 상태가 되고, on이라는 건 이 값이 이 비트의 값을 강제로 일로 만들어주는 거야. 한 번 눌리면. toggle이니까 다시 한 번 눌리면 영으로.
영으로. 영어로.
그래서 영이면 일로, 일이면 영으로 바꿔주는 거야.
예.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 버튼이 종류, 우리 버튼이 select 버튼도 있고, 뭐 푸시, 저 뭐지? 비상정지 버튼도 있고, 뭐 푸시 버튼도 있고, 여러 종류 있지, 그지?
네.
얘도 똑같아. 예를 들어서 얘는 켜기는 눌리면 그냥 계속 on이야.
계속 켜져 있는. 예.
어. 끄기는 계속 끄기야.
계속.
어, 계속 눌려봐야 한, 한 번 눌려주면 끝이, 끝, 끝이야.
예.
오케이? 끄기는 똑같이. 그지? toggle은 방금 했고, 초기화는.
예. 그냥 한 번 누르, 눌렀다가 다시 누르면 눌렀다 다시.
그렇지.
그런
눌린 동안만 on, 떼면 off. Push 버튼하고 똑같이, 그지?
예.
이해되겠지?
네.
<clears throat> 그런 거. 어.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제 값을 쓰, 쓰는 거지, 그지? 그 외에는 없어. 그럼 상태는 영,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멀티로 하면 이게 여러 개들 될 수도 있어. 버튼도.
예.
어. 만약에 여기는 추가 기능이 없으니까 두 가지밖에 안 되는 on off 기능밖에 하는 거고, 이쪽에 뭐 다른 뭐 이 컨트롤들을 보면 이거를 막 추가를 할 수 있거든. 추가하면 이제 상태값이 여러 개를 선택할 수도 있어. 이렇게 할 수 있고.
뭐, 뭐, 그 다음은 뭐 별다른 뭐 색깔 지정해주는 거 그런 거밖에 없고, 그지? 글꼴하고. 그래픽은 여기서 이제 비트맵을 하든 벡터를 하든 아니면 그래픽을 내가 다른 데서 예, 만들 수 있어. 이미지 가지고 이쪽에 어떤 그 메뉴가 있어. 그래서 어, 아니 그 그림 그리기에서도 그릴 수도 있고 그려진 이미지를 가지고 할 수도 있고 어, 그래서 버튼을 만들 수 있어.
그리기 배워서. 예. 예. 예.
그래서 그 버튼을 여기서 읽어와서 할 수도 있어. 여기 사용해서 선택할 수도 있어. 손 비지가 누가 다른 애가 한 것 같은데 이게 다 만든 것 같은데 이런 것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림 이미지 자체가 투명 그림 같은 게 있거든.
예.
어, 투명 지아이에프 파일이나 이런 거면 그림이 이제 투명한 것들 있지. 어, 이미지 그래서 이제 뭐 지아이에프 하여튼 이 종류가 그 확장자 종류가 그림 같은 거 보면 어, 투명 배경 뭐 이런 거 보면 여기 요 요런 거 있지.
바깥에.
어, 요게 자, 이미지 복사해서 어, 붙여넣기 하면 어, 왜 안 되지? 어, 투명하게 원본 서식 유지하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됐다. 맨 앞으로 가서 뭐 이렇게 되죠, 그지?
네.
음. 이런 그림, 그지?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이렇게 애니메이션 되잖아.
예.
그지?
네.
그럼 이, 이걸 가지고 버튼을 만, 이 이미지를 가지고 버튼 만들면 버튼 자체가 움직여.
예.
알겠지? 어, 똑같이. 어, 그렇게 돼. <clears throat> 그래서 버튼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이제, 뭐야. 내가 조건을 걸어서 이걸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뭐 할 수도 있고, 막 몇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이건 매뉴얼을 봐야 돼. 어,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최고, 최소 눌려진 시간이 뭐 영으로 돼 있어, 그지? 지금 현재.
뭐 이게 이제 얘를 길게 하면 이 얘를 화면에는 안 보이게 하고 이 시간을 길게 해서 꾹 눌리면 어떤 특정 위치, 내가, 나는 알잖아. 버튼 어디에다 놨는지, 그지?
예.
그래서 특정 위치를 꾹 눌려 가만히 있으면 그러면 이 버튼이 동작을 하는 거지. 화면에는 없고. 그러면 이제 내가 뭐 운영할 수 있는 모드 있지.
관리 전문.
어, 관리자 모드. 어, 그 모드로 어, 뭐 화면을 저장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본다든가 뭐 이렇게.
예.
어, 그래서 이런 조그 프로그램은 이런, 이런 것들, 그 시운전 프로그램들은 보통 이제 관리자 모드로 넣어놔. 그래서 실제 프로그램 동작할 때는 사용자가 막 사용하다가 관리자 모드로 가고 싶으면 어떤 특정 화면 메인 화면에서 어느 위치를 꼭 잡고 꾹 눌리고 있으면 혹은 동시에 눌린다든지 하여튼 뭐 이러면 탁 튀어나오게. 어, 그렇게. 오케이?
예.
그다음 표시는 얘 위치거든. 이 위치를 뭐 지금 백이십팔인데 얘를 뭐 백이다 이렇게 정밀하게 할 수도 있어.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얘가 백, 백이십팔에서 백 하니까 별로 안 그런데 이백으로 해볼게요. 아, 그럼 이게 옮겨지지, 그지?
예.
그래서 정밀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좌표 같은 거 볼 때 그렇고, 너비, 높이, 폭, 너비, 이것도.
예.
어, 왜냐면 이걸 나중에 알아야 나중에 여기서 모터 돌리고 하고 할 때 좌표들 확인할 수 있거든.
예.
그래서 그거 확인하고.
음.
자, 그래서 항상 이제 변수만 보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버튼하고 램프는 한 비트 변수야.
예.
그래서 on하고 off니까. 근데 버튼이 이제 여러 가지 다중 버튼이 된다든지 아니면 이런 숫자, 숫자다 그러면 그럼 얘에 대한, 그지? 이거는 그거지, 그지? 십육 비트 변수, 뭐 몇 비트 변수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데이터 길이를 결정할 수 있어.
예.
알겠지? 어. 그래서 이제 뭐 이게 네 워드 어, 했거든, 그지? 여기서 두 워드 했고 네 워드 했는데 이게 아마 네 워드, 네 개 워드일 거야, 아마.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중복되는 걸 조심해야 돼. 만약에 하나의 PLC, 하나의 PLC 메모리를 버튼 두 개가 이렇게 사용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 그지?
아. 예. 예.
어. 그러면 이쪽에서도 수정을 할 수 있고 이쪽에서도 수정을 할 수 있다, 그지?
예.
어. 화면이 여러 개일 때라든가 뭐 이런 경우가 있겠지, 그지?
예.
<clears throat> 표시도 읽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 이런 표시나.
예.
그래서 뭐 얘도 마찬가지 이제 그, 그 하는데 보통은 이제 메모리를 중복하지 않고 항상 메모리는 어떻게?
따로 이렇게
어, 따로 해야 되는데 여기에 우리가 입력을 하는 그 주소는 시작 위치야. 디 일부터야.
D가 word 메모리거든. 어. 그 미쯔비시도 D 메모리지, 그지?
예.
Word 메모리인데 디 일 됐지, 그지? 그럼 디 일부터 몇 개? Word 길이가 네 개지.
네 개. 예.
그럼 어떻게 돼? 디 일, 디 이, 디 사, 디 사까지 사용해야 된다.
지 사까지.
조심해야 돼.
예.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야. 이게 중복이 돼서 내가 이 값을 썼는데 이게 겹쳐져 가지고 이 값이 영, 바뀌어 버리는 거야.
예.
무슨 말이겠어? 그런 경우는 내가 분명히 코드상에서 똑같은데 이 값 하나 때문에 막 프로그램이 이상하게 막 변해서 됐다 안 됐다 막 그러고, 그런 경우는 찾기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은 항상 엑셀 같은 거에다가 변수를 쫙 정리를 해.
예.
그래서 word 어디에서 어디까지 어디에서 어디까지 다 해놔야 돼.
예.
알겠지?
음.
안 그러면 막 헷갈린다. 프로그램 했을 때. <clears throat> 그래서 꼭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요거 보고 들어가면 돼. 알겠지? 그래서 두 word가 아니고 네 개 word야. 어, 그리고 정수 앞부분에 유효 자릿수가 있고 소수 유효 자릿수 뒤에 소수점 자리.
예. 음.
어, 근데 얘가 지금 현재 그 two word로 해놓은 거 보면, 그지? 어, 요거는 이제 그걸로 소수점 자리까지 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제 float형, C에서는 float형이고 여기서는 real, 그지? Lreal.
음.
어, 네 개 word니까 Lreal이 아마 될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부호가 있는 정수, 부호가 없는 정수, 이거는 뭐야? 부호가 있는 건 integer. 그거 알겠지?
예.
어. 근데 두 바이트짜리 integer냐, 네 바이트, long형, long integer, 네 바이트, 아, integer냐, 뭐 이런, 이런 식이야. 그래서 이게 이쪽에서 사용하는 변수의 크기하고 이거 맞춰줘야 돼.
예.
알겠지? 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모르겠는 것 같은데. 이해돼?
잘 모르겠어.
변수의 모양들이 있어. 변수의 모양들이. 여기서 만약에, 자, 뭐, 여기 보면 이렇게 변수 이 모양이 있잖아. 그지? 여기서 피엘씨에서 사용할 변수 모양.
음.
그지? 이거하고 얘하고 맞춰줘야 된다. 어. 아, 이렇게 보여주는 것보다 이게 낫겠네. 여기서 변수 테이블에서 보면 요 변수 모양하고, 그지?
음.
얘가 integer든 word든 lreal이든 얘하고 얘를 맞춰줘야 된다고. 안 그러면은 값이 틀려서, 그지?
예.
여기서는 네 바이트를 해서 네 바이트 썼는데 저쪽에는 두 바이트짜리 변수야. 그러면 뒤에 변수가 그거 되겠지, 그지?
막. 네.
어. 덮어 써주던가 문제가 생기겠지, 그지?
그래서 요걸 이제 이제 요 메모리에 대한 거는 항상 신경을 써줘야 돼.
예.
음. 그래서 원래 미쯔비시 웍스투에서는 뭐 어떻게 됐어? 주소를 전부 다 우리가 다 지정해줬지.
네.
그지? 어, 그래서 그게 좀 커지면, 여러분이 짰던 코드는 프로그램 자, 짧았으니까 이런 메모리 계산하는 게 별로 어렵지가 않았는데, 어, 이렇게 프로, 코드가 커지면 이런 메모리 계산을 꼭 해줘야 되는 거지. 이게 막 복잡해지니까 암기를 못 하잖아. 어려운 게 아니고.
네.
덧셈 뺄셈 돼. 어려운 게 아니고 꼼꼼해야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엑셀로 쭉 정리해서 그 변수를 확인을 해줘야 되고, 어, 그런데 어, 지금 현재 새로운 버전들, 그거는 변수 기반이거든, 이렇게. 그래서 이 변수 기반은 내가 여기서 변수를 이렇게 만들잖아. 그럼 bool 변수가 아까 그 더블유 비트 안에 들어가거든. 이게 이거 할당을 안 하면. 이해돼?
네.
이 W 어디엔가에 할당이 돼. 이, 만약에 이거 안 해놓은 이런 것들 있지? 이런 것들은 W 비트 어디에 할당을 하는데 얘하고 중복 안 되게 자기가 알아서 해주는 거야. 컴파일러가. 오케이? 어, 근데 미쯔비시 옛날 그, 그 표준한 웍스투 같은 버전은 전부 그 주소를 내가 다 확인해 줘야 돼.
예.
라벨로 해서 확인을 안 해줘도 되는데 그게 완벽하지가 않아. 어, 근데 이쪽에서는 완, 거의 표준화돼서 거의 완벽하게 돌아가.
예.
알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두 개만 하면 돼. 이거, 이, 이거만 확인되면 그러면 이제 이, 이 끝나는 거야. 알겠지? 음. 한번 볼게. 자, 그러면 이제는 별게 없는 거야. 여기서 이것만 확인되면, 자, <clears throat> 컨베이어 됐잖아. 그지? 그럼 컨베이어가 변수 테이블 일을 통해서 얘가 이 점 일일이잖아. 그지?
네.
어, 그럼 더블유 이 점 일일이 어디 있을 거라고. 그지? 그럼 이, 얘, 얘인 거 같네. 컨베이어나 원판. 더블유 이 점 일일이 컨베이어네, 그지?
예.
예.
어, 그 다음에 원판은
저기
어, 더블유 이 점 일이고, 그지?
예.
그래서 이 버튼이 눌려졌느냐, 이 버튼이 눌려졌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표시되는 거, 요, 여기에 이렇게 표시되는 거를 요거, 여기 on 되면 이 컨베이어 축에 대한 정보가 표시돼야 되잖아.
예. 예.
그지? 얘가 원판을 눌렸으면 원판에 대한 정보가 표시돼야 되잖아.
예.
오케이?
예.
어, 그거야. 그러면 여기서 보면 컨베, 컨베이어가 이렇게 눌려졌으면, 그지? 그러면 벨트, 컨베이어 벨트의 상태값의 radial. 자, 이, 이게 이제 구조체거든. 어, 구조체인데 이게 뭐냐면 지금 이 구조체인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축을 만들었잖아. 여기에 어딨지?
네. 무선제.
어, 여기서 축을 만들었잖아, 그지?
네.
그럼 이게 변수야. 이 벨트란 변수를 만든 거야.
네.
그럼 이 변수를 가지고, 그지? 이 변수, 변수를 가지고 뭐를 제어하냐면 얘네들을 제어하는 거야. 벨트 가지고 뭐, 뭐 이거 가지고 뭐, 오케이?
네.
어, 이렇게 제어하는 거야. 그럼 제어할 수 있는 모든 정보가 이 안에 들어가는 거지. 변수 이름 하나로.
네.
근데 이제 변수 이름 하나로 들어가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 이제 안에 계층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돼 있거든.
네.
그러면 이제 벨트, 아이고, 벨트, 그지? 얘가 벨트라는 변수고 얘는 별, 벨트라는 변수의 모양이야.
네.
어, 여기 떨어져 있는 거다, 그지?
네.
네.
어, 그래서 얘를 벨트가 점 눌리면 이 방 안에 이게 지금 벨트라는 게 변수는 메모리 방이잖아, 그지?
네.
네.
어, 구조체는 별게 없고 이 메모리가 하드디스크는 메모리야, 메모리 기억장치야, 기억장치 아니야? 하드디스크
네.
기억장치지?
네.
네.
똑같아. 그래서 이 방 안에 이거 있고 이 D라는 방 안에 이게 있고 그 D라는 방 안에 A, O, M, E I라는 방 안에 이게 있고 이 방 안에 또 이런 게 있고 이 방 안에 이런 게 있고. 오케이?
네.
이해돼? 그러니까 내가 이름을 벨트라고 처음에 썼어. 이게 루트야. 그지? 이 방 안에 이런 방들이 있는 거야.
네.
음,
무슨 말이지? 그 다음에 config라다. 그럼 config 방 안에 보면 또 여기 또 있고 이거 방 안에 점 안 나오네, 그지? 이건 그냥 unsigned int 값이네.
네.
그러니까 요 방 안에는 요 값이 들어가 있는 거야. 오케이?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 이 안에 지금 이 변수가 엄청 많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그 축에 대한 변수가 그 요 매뉴얼 찾아보면 요 축에 대한 요 축 모양이 요거잖아, 그지?
네.
어, 요, 요거에 대한 그, 그게 있는 거야. 설명들이 다 있어. 오케이?
네.
어, 근데 그걸 다 알고 쓰진 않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둘이 친구야. 그지? 자네하고 자네 친구야.
네.
자네가 얘의 심장 크기가 얼만큼 됐는지, 심장 속도가 얼만큼 되는지, 심장 속도가 얼만큼 되는지, 심장에 근육이 몇 가닥이 있는지 알고 얘한테 뭐 대화하고 생활하나?
아니요.
그치? 필요 없는 정보가 많은 거야.
음.
그리고, 그지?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손에 근육이 뭐 손가락이 몇 개고 뭐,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뭐 팔 있고 다리 있네? 그러면 야, 축구하자. 뭐 이렇게 되는 거고, 농구하자.
예. 예.
이해되겠지?
네.
어. 똑같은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내가 필요한 것만 그거 하면 되는데 이 필요한 게 어디서 나타나느냐? 여러분들이 여기에 지금 이 시운전을 하, 시운전을 하잖아, 그지? 여기, 여기 쪽에서, 그지?
네.
시운전하면 그 시운전 화면들 있지?
네.
축을 다룰 때 이 정도면 거의 그냥 베테랑으로 다루는 거야.
음.
이해되겠지?
예.
이 정보만 내가 읽고 쓰고 읽고 쓰고 내가 사, 이 정보만 가지고 내가 상황 판단해서 내가 다 돌리잖아. 어, 기술을 배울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내가 이거 할 수 있는, 그지?
예.
뭘 할 수 있지? 그게 기술인 거거든.
예.
프로 기술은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거를 정도가 어, 내가 돈 주고 팔아도 그 상대방이 나를 믿고 이 장비를 사서.